함수 fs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은 있는 대로 고르시오. 기역 f 루트 파이는 0보다 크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대입을 해봐야지. 그래서 대입을 해볼게. 그러면 f 루트 파이는 e의 마이너스 루트 파이승 곱하기 integral 0부터 루트 파이까지 사인 t 제곱 dt가 된다 이거지. 그러면 e의 마이너스 루트 파이는 당연히 0보다 크겠지. 0보다 크겠고, 그다음에 이 정적분 이것도 0보다 크겠지? 루트 파이를 t에 집어넣으면 파이 나오니까 0부터 파이까지는 사인 값이 양수잖아. 그치? 0보다 크지? 그래서 이 곱한 것은 0보다 크다 하는 걸 알 수 있겠네. 그래서 기역은 옳은 거고, 다음 니은 f prime a가 0보다 큰 것을 만족시키는 a가 열린 구간 여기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돼 있는데, 자, 먼저 이거 알려면 F0을 먼저 구해볼게. F0. 자, 여기다 x에 0을 집어넣으면 integral 0부터 0까지는 0이 나오잖아. 그치? 그래서 F0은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F 루트 파이는 아까 기역에서 F 루트 파이가 0보다 크다고 돼 있잖아. 그래서 이건 0보다 큰 거지. 그치? 그럼 이 두 가지를 보고, 자, fx의 그래프의 개형을 대충 한번 그려볼 건데, 자, fx는 일단 원점을 지나지? 원점을 지나고, 그 다음에 루트 파이가 여기 있다고 했을 때, f 루트 파이는 0보다 크니까 요 위에 어디쯤 있겠지, 이렇게. 그러면 원점과 이거를 연결을 해줘야 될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게 연결을 할 때 대충 그려보면 증가할 수도 있지만 감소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뭐 대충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. 그치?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증가함수 형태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물론 감소하는 구간이 있을 수는 있지만, 증가하는 구간은 반드시 있어줘야지. 그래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어서 이어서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. 그치? 그래서 f prime a가 0보다 큰, 이 접선의 기울기가 0보다 큰 값이 반드시 이 사이에 반드시 존재하겠지. 이해돼? 또는 이 평균값의 정리로 봐서도 여기와 여기 연결해서 쭉 보면 이거와 기울기가 똑같은 게 평행이동시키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적어도 이렇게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잖아. 하나씩 존재하잖아. 그치? 이렇게만 봐도 평균값의 정리로 봐도 f prime a가 0보다 크다 하는 이 a가 반드시 0과 루트 파이 사이에 반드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. 이걸 확인할 수 있겠지. 그치? 그래서 니은은 맞는 거고, 다음 디귿을 보면은, 자, f prime b가 0을 만족시키는 b가 열린 구간 여기에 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거는 먼저 fs랑 미분을 먼저 해볼게. 미분하면 f prime x는, 자, 곱의 미분법이야. 앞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승, 그리고 0, 그리고 곱하기 0부터 x까지 sin t 제곱 dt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승, 자, 뒤에 거 미분하면 뭐가 나와? sin x제곱 나오지? 그래서 곱하기 sin x제곱 나온다. 이걸 알 수 있겠네.
됐지? 그럼 여기서 f prime 0을 한번 구해볼게. 자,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이것도 0 있지? Integral 0부터 0까지니까 0이 나오고, 여기도 0 집어넣으면 sin 0은 0이잖아. 그래서 다 0이 되겠지? 그래서 f prime 0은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f prime 루트 파이도 한번 구해볼게. 자, 이걸 구하면 x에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루트 파이 승, 그지? 곱하기 integral 0부터 루트 파이까지 sin t 제곱 dt가 되겠지. 그지? 여기다가는 x에다 루트 파이를 집어넣으면 파이 나오니까 sin 파이는 0이잖아. 그러니까 딱 다 0이니까 지워진다고. 그지? 그러니까 이것만 남는 거야. 이해돼? 그런데 이걸 잘 보면, 어? 여기 있는 모양에다가 뭐야? 이 여기 모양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랑 똑같지? 그치? 그러니까 여기다가 f 루트 파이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거는 그럼 뭐다? 마이너스 f 루트 파이가 된다. 그거 알 수가 있다고. 이해돼? 그러니까 f prime 루트 파이는 마이너스 f 루트 파이인 거야. 그러면 이거 가지고 또 그래프 형태를 대충 한번 그려보면, 자, 이번에는 f prime x라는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. 자, 0, 0 원점을 지나네. 자, 원점을 지나고 그다음에 루트 파이가 됐을 때 f 루트 파이는 마이너스 f 루트 파이야. 근데 아까 기역에서 f 루트 파이 0보다 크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f 루트 파이는 이건 뭐야? 0보다 작겠지. 그치? 작으니까 요 밑에 어딘가 있겠지. 이렇게. 이거란 말이야. 그리고 니은에서 A가 f prime A가 0보다 크다고 돼 있는데 이 A가 적어도 0과 루트 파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하잖아. 그치? 그래서 대충 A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볼게. 하면 A 대입했을 때 f prime이 0보다 크니까 여기 위에 어딘가 있어야지. 그치? 그러니까 최소한 적어도 이 세 개의 점을 지나줘야 한다고. 쭉 그래프 이었을 때. 이해됐지? 대충 한번 그래서 이어보면 이런 식으로 이을 수 있겠지. 그치? 그럼 뭐야? 그럼 뭐야? 바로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0과 루트 파이 사이에 적어도 여기 요 값이 바로 b가 되는 건데 f prime b가 0이 되는 값이 반드시 하나 존재하잖아. 그치? X축과의 교점, 그치? 0이 되는 부분이 반드시 그래프가 X축을 관통하니까 반드시 f prime b가 0이 되는 값이 반드시 하나 존재한다고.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고. 이해가 돼? 그래서 디귿도 맞는 거지. 이해가 되지? 그래서 따라서 옳은 것은 기역, 니은, 디귿 다 옳은 거지. 이게 답이지. 됐지? 한번 해봐. 끝.